유월 이십일 코스피 지수가 삼 년 오 개월 만에 장중 삼천선을 돌파했습니다. 이에 더불어민주당은 코스피 오천 특별위원회 출범을 예고하며 자본시장 제도 개혁에 시동을 걸었습니다. 특위 위원장으로는 오기형 의원이 나섰습니다. 과거 상법 개정을 추진했던 그는 이재명 정부의 경제 비전을 설계하는 핵심 인물이기도 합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치적 불확실성이 해소되고 제도 개편 기대감이 커졌다. 즉, 시장이 반응한 건 단순한 상승이 아니라 신뢰 회복이라는 거죠. 이십삼 일 국회에서 열리는 출범식 이후 자본시장법 개정과 주주 권익 보호 등 입법이 본격화될 전망입니다. 민주당은 이를 통해 코스피 오천 시대를 열겠다고 선언했습니다.